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지금 중간고사 대비 기간입니다. 중간고사에서 최고의 성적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공부를 하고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어떠한 학원에서 어떻게 관리를 받았느냐에 따라서 성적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아이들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신 등급에 따라서 어떻게 학원을 선택해야 하는지, 효율적인 공부 방법은 무엇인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주제를 가지고 오랫동안 입시를 경험하신 선생님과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고요. 그래서 한번 오늘 저와 같이 이야기를 나눌 선생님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재수기숙학원에서 십오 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현재는 대치동에서 입시 컨설팅과 그다음에 관리형 독학재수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라포에듀 원장 구섬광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열심히 하는데도 성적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혹시 보시는지요?
음, 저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시험의 그 특징을 이해하고 시험 공부에 맞춰서 해야 하는데, 어떤 학생 같은 경우는 시험 공부와는 다르게 학문적으로 깊이 들어가는 친구들, 시험 공부 특성하고 다르게 공부하는 친구가 있고요. 사교육의 구조적 모순을 깨닫지 못하고 모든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학생들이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 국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학생이 어떻게 해야 저희가 수익 창출을 하냐면 국어 수업을 굉장히 많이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학부모님들이 아이가 국어 공부를 안 해요 라고 하면 어머니 걱정 마세요. 저희는 국어 숙제 확실히 하고 굉장히 타이트하게 관리합니다 라고 이럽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국어 선생님은 절대 수학 선생님을 배려하지 않습니다. 그냥 철저하게 국어 선생님은 국어 만점 받는 구조를 이야기하고요. 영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영어 만점 받는 구조. 그래도 상위권 학생 같은 경우는 이것을 자기 분별 있게 공부를 하는데, 분별하지 못하는 학생들은 숙제만 하다가 결국은 끝나게 됩니다. 실제적으로는 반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부는 굉장히 많이 했는데 당연히 시험 보는 날 기억은 안 나고, 그래서 조금 이런 학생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좀 자기 전략에 맞게 효율적으로 학원을 좀 수단으로 대했으면 한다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선생님이 보시기에 학생들 내신 등급대별로 갖고 있는 특징이 조금 있는 편인가요?
어, 있죠. 네. 예를 들면 하위권 학생 같은 경우 있지 않습니까? 모든 학생들이 다 그렇다고 할 수 없지만 거의 전체적으로 이 학생들은 시간 약속에 대한 개념이 조금 약합니다. 많은 선생님들이 이건 공감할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어떤 거냐면 학생들이 보면 굉장히 관계지향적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의 행동적 특성을 보면 꼭 화장실 같이 다니고요. 손잡고 항상 다 같이 다니고 무리지어 다니고, 내가 시험에 어떤 목적을 달성하는 것보다 내 주변에 내 친구들과의 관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급반 학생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태도에서 벗어나야 한다.
그러면 반면에 상위권은 좀 어떨까요, 선생님?
상위권 학생들은 비율적으로 어떤 학생이 많냐라고 하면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목적 지향적입니다. 철저하게 이 친구들은 개인적인 거와 이기적인 것을 구분할 줄 압니다. 그래서 아까 하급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개인적인 거에서 내가 좀 더 집중한다 싶으면 너는 왜 이렇게 이기적이야 라고 하지만 이 친구들은 개인적이다. 그래서 개인 권리들은 충분히 존중해주면서 각자 공부를 열심히 해나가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면서 찔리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맞아, 내 아이가 저래 이러면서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희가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내신 등급별로 학원을 선택하는 구체적인 기준은 좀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요, 선생님?
꼭 내신이라기보다는 전체적인 학생들 수능 등급별 이걸로 굳이 한다고 한다면 최상위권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지적 사고작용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미 굉장히 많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학생들에게는 지적 사고력을 계속 확산할 수 있고 발동할 수 있는 것들을 쭉쭉 던져주는 수업들, 그 다음에 멘탈적으로는 이 친구들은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할수록 모르는 게 굉장히 더 많이 보이고 굉장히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수능 날로 갈수록 굉장히 불안감이 커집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멘탈적으로 네가 왜 괜찮은지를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줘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상위권 학생들, 첫 번째 이 친구들은 최상위권과 실력에 굉장히 차이는 별로 안 나지만 실수를 해서 다시 분류되는 친구들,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내가 실수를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는 그런 커리큘럼과 실수를 줄여주는 다양한 문제를 접해보고 여기에 대해서 좀 보완해줄 수 있는 학원, 이런 학원들이 좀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자존감이 낮은 학생들의 경우가 하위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상위권 학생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 결핍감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만들어서 최상위권으로 갈 수 있게 만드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 결핍감을 극복하면 최상위권으로 가고요. 결핍감을 극복하지 못하면 계속 그 등급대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우리 가장 많은 친구들 중위권은 좀 어떻습니까, 선생님?
근데 이 중위권의 학생들 같은 경우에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 친구들은 근자감이 굉장히 뿜뿜한 친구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공부를 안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기본이나 이런 것들을 다질 수 있게 네가 개념이 어디가 부족한지를 설명하고 이 개념에서 상위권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어떤 단계를 가서 좀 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걸 설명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기가 확실히 뭘 알고 모르는 것을 더 확실히 구분할 수 있는, 겸손하게 겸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태도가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 또 감정적 컨트롤하는 능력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 여기에 대해서 끊임없이 조금 더 자기 스스로 다듬을 수 있는 선생님들, 그리고 이런 학원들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리 하위권은 학원이든 문제든 뭐든 좀 시작을 잘했으면 좋겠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어.
일단 시작을 했으면 좋겠고 끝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보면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책 앞부분만 좀 새카맣게 하다던가 아니면 인강을 들어도 완강률이 굉장히 적다던가 이런 학생들이 많아서 이런 친구들은 어떤 학원을 고른다기보다는 일단 학원을 다녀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끝을 내봤으면 좋겠다.
네, 끝을 내봤으면 좋겠다.
음. 또 이 친구들은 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이런 친구들은 이제 객관적인 상황에 주관적인 감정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왜 너는 이래? 라고 하면, 그리고 다른 친구, 공부하는 친구들은 공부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 라고 말해주는데 이 학생들이 이때 나타나는 반응은 왜 엄마는 나랑 다른 친구를 비교하지? 선생님은 왜 나랑 비교하지? 라고 비교를 하는 게 아니고 이 학생들이 마땅히 구분지어서 좋은 방향으로 가르쳐 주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객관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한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좀 모든 상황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받아들이고 객관적으로 내가 성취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도 내가 원하는 성적이 나오지 않았을 때 그 성적이 안 나온 원인을 외부에서 찾거나 아니면 나의 재능의 부족에서 찾는다면 그 친구는 더 이상 발전할 수 없잖아요.
네, 맞죠.
그래서 무조건 그 모든 원인은 내 노력이 부족해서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이제 진짜 근데 실전이에요. 중간고사잖아요.
네네.
시험에서 실패하지 않는 노하우가 있다고 혹시 선생님은 생각하시는지?
공부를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외부 자극이 되면 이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적절한 외부 자극을 어디서 찾아야 하냐면, 저희가 학생들 같은 경우에 쭉 보면 일단 성공하고 싶으면 성공한 사람들의 생각을 듣고 성공한 사람들의 방법대로 조금 더 열심히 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네네네네.
근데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 주변 조언을 어디서 듣느냐라고 하면 주변 자기 친구들 가운데 듣습니다. 저희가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어떤 거냐면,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번도 합격한 경험이 없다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대학교에서 가장 합격시킨 선생님이나 아니면 실제로 합격한 선배를 찾아가서 선배의 방법을 듣고 아니면 합격시킨 방법을 듣고 가장 보편적인 방법으로 조금 더 열심히 하는 게 가장 빠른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만 더 선생님 말씀에 좀 추가하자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중간고사, 기말고사의 출제자는 학원 선생님이 아니라 학교 선생님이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제가 선생님 수업을 이렇게 듣고 현재 이런 패턴으로 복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공부하면 이 과목 잘 나올 수 있을까요? 좀 내가 이 과목을 좀 잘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 좀 가서 여쭤봐라. 저는 그 얘기를 좀 하고 싶다.
아우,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그러면 알려주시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뻐서. <laughs> 그죠?
네, 네, 맞습니다.
꼭 학교 선생님들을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덧붙이고 싶습니다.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부모님의 개입은 어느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보시는지, 이거는 이제 부모님들이 좀 보시는 경우니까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는 이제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어떤 거냐면, 학생들의 성장은 부모의 분노 조절 능력만큼 성장하더라. 이게 이제 제가 깨달은 게 두 번째입니다.
<laughs> 네네네.
네, 그렇다면 어떤 거냐면, 학생들이 보통 힘들어하는 경우가 집에 와서 부모님이 되어야 하는데 집에 와서 선생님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집에 와서 아버지 같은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 같은 어머니가 돼서 우리 아이를 좀 더 지켜주고 돌봐주고 우리 아이를 믿어주는 거. 선생님이 필요하면 그 아이에게 선생님을 붙여주면 되지 굳이 내가 선생님이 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아이들이 충분히 성장할 수 있도록 실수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는 것, 그리고 그 실수했을 때 내가 기꺼이 바람막이가 되어주는 것, 그것이 학생들이 온전히 성장하는 길이고, 그런 방향에서 부모님 같은 부모님이 또 노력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수능 직전에는 보통 그런 말씀 부모님들한테 많이 드리거든요. 아무 말도 하지 않음으로써 내 아이를 지켜주실 시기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 맞습니다. 네, 아, 공감합니다. 네.
수고했어, 너는 잘할 수 있어 라는 말 자체도 되게 부담이 될 수 있는 게 수능 직전이어서 그러시지 마라.
아, 맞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잔소리로 듣게 된다.
아, 맞습니다.
<laughs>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기본적으로 각 등급에 따라서 어떤 것들의 마음가짐이 필요한지, 어떠한 전략이 필요한지, 학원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이러한 다양한 얘기를 좀 했는데요. 자, 오늘 출연했는데 소감은 좀 어떠셨어요, 선생님?
꼭 학생들이 성적이 향상되고 싶거든 나는 지금 이 시점에서 나에게 강점은 무엇이고 부족한 점은 무엇이고 그리고 부족한 점을 어떻게 메워나갈 건가를 꼭 생각하면서 공부에 임했으면 하는 것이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생각을 좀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 중간고사 때 꼭 이러한 나의 강점 또는 나의 약점, 무엇을 보완해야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중간고사 실패 없이 좋은 성적을 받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